자, 여러분들 인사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조선의 대외관계 살펴볼 거예요. 조선의 대외관계. 여러분들 조전 프로젝트 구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구 페이지.
어, 페이지가
네, 구 페이지 없어요?
어 있어요.
어, 있어요?
네.
여러분 구 페이지가 사림의 성장과 붕당 정치의 전개 나온 부분이야.
네.
그래서 그 오른쪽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시험에 정말 많이 나와요.
네.
그래서 우리 수업하기 전에 나눠드렸던 문제 봐봐. 문제를 보시면은 지금 앞장과 뒷장 이런 문제가 없어서 항상 우리 한 페이지였잖아. 근데 지금 아홉 문제를 꽉 채워가지고 나온 문제 있었지?
네.
대관계는 매번 한 번씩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절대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나오는 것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은 임진왜란 아니면 병자호란이 시험에 나와. 알겠지? 그런데 여기 부분도 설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적으려면 적고 그냥 설명으로 들으려면 설명을 들으세요.
네.
자, 똑같이 제가 흐름으로 설명드리고 나오는 부분만 빨간색으로 체크해 드릴 테니까 시간이 없으면 그것만 외우시고, 나는 좀 여기 부분을 어떤 암기보다는 이해하고 싶다 그러면 설명을 다 들어.
네.
자, 먼저 조선의 대외관계부터 살펴보자.
저는
조선의 대외관계.
관계, 좋은 관계.
네, 조선의 대외관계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조선의 대외관계를 네 글자로 말해봐라. 조선의 대외관계를 네 글자로 말해봐라. 아는 사람.
붕당정치.
사 대 교리.
그치? 방금 뭐라고요?
사 대 교리.
그치? 사 대 교류네요. 어, 다른 말도 나왔던 것 같은데. <laughs> 네, 잘못 들었겠죠?
알고
<laughs> 네, 사 대 교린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사 대 교린에서 어디를 끊어야 되느냐? 사 대를 끊으셔야 돼요. 사 대와 교린을 끊으셔야 되는데, 이 사 대라고 하는 것은 우리 매번 나왔던 거야. 큰 데 섬길사, 큰 나라를 섬긴다, 모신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조선이 사 대의 나라, 사 대로 모셨던 나라는 중국의 명나라예요. 자, 조선은 명나라를 사 대의 대상으로 모시고 맨날 명나라를 아버지의 나라, 황제의 나라로 모셨다는 거야. 그러니까 맨날 조공도 바치고 그들로부터 책봉을 받는 조공과 책봉이라고 하는 지, 어, 어, 조공과 책봉을 바탕으로 사 대 외교를 맺었다. 자, 교린은 무엇이냐면요. 교린은 사길교, 이웃린자라는 뜻이에요. 이웃나라와는, 이웃나라와는 친하게 지낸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교린의 대상은 북쪽의 여진과 그리고 바다 건너 외, 와이 네, 여진과 왜와 <laughs> 이제 교린 관계를 맺게 돼요.
와우.
그럼 선생님 시험은 뭐가 나와요? 교린이 시험에 나와요. 여진과 왜가 시험에 나올 겁니다. 오케이.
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 이웃하고 지내다 보면 싸울 때도 있고 친할 때도 있고 그러지 않나요?
네.
옆, 옆집에 누구 사는지 알아요?
네.
아, 다 알아요? 아, 옛날에는 저 어렸을 때 같은 경우에는 맨날 그 이웃집하고 맨날 이렇게 뭐 반찬 같은 거 나눠 먹고 친하게 지내고 했는데 요즘에는 거의 그런 게 없는 것 같아.
없죠.
예, 요즘엔 좀 그런 게 없는 것 같아. 자, 그래서 이웃나라하고는 싸울 때도 있고 친하게 지낼 때도 있어. 자, 이렇게 우리는 싸울 때를 여러분들 우리는 포섭 정책, 친할 때 이 포섭이라고 하는 것은 조선이 여진을 끌어안는다라는 뜻이야. 끌어안는 거. 친하게 지내는 거야. 근데 너무 잘해주기만 하면 안 돼. 그래서 가끔씩은 쟤네들이 좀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견제를 해주는 정책이 필요해. 그래서 포섭 정책, 포섭 정책과 견제 정책을 병행해야 된다. 왜 이렇게 자꾸 혀가 꼬이지? 자, 여진에 대해서는 포섭 정책과 견제 정책을 병행할 거예요. 그러니까 당근과 채찍 정책이라고 보면 돼. 오케이? 당근과 채찍 정책. 그래서 밀당.
밀당.
어, 이렇게 연애할 때 너무 이제 또 잘해주면은 또 이 친구가 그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끔씩은 어, 나 그거 싫은데? 어, <laughs> 이런 식으로 해줄 필요가 있어. 자, 여진만 그러는 것은 아니야. 일본 왜한테도 마찬가지로 일본 왜 얘한테도 포섭 정책과 글씨 잘 보이나요? 포섭 정책과 견제 정책을 병행하게 될 거야. 자, 그러면 포섭 정책, 견제 정책 자 볼게요. 자, 일단 포섭 정책에는 무역소를 설치해줘요. 국경선에다가 무역소를 설치해줘. 자, 무역소를 왜 설치하냐면 여진 얘네들은 유목민족이라 어떤 농사 같은 걸 잘 못 지어. 뭐 이렇게 농기구도 발전돼 있지 못하고. 그래서 얘네들은 맨날 이제 소나 양, 말 같은 걸 키우면서 뭐 그들로부터 뭐 고기를 얻는다든지 뭐 우유 같은 걸 얻는다든지. 그리고 얘네들 같은 경우는 약탈 경제라 그래서 맨날 이웃 나라를 침범해가지고 그들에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먹을 거, 곡식 같은 거를 훔쳐서 먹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진족이 자꾸 쳐들어오니까 그 당시 조선 정부에서는 야! 국경 지방에다 무역소 만들어 줄 테니까 너희가 가지고 있는 어떤 말, 소 이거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곡식하고 바꾸자. 왜 괜히 죄 없는 사람들 죽이냐? 그래서 무역소를 만들어줬어. 근데 얘들이 어 방금 욕 나올 뻔했어. 못 가! 막 그러면서 <laughs> 얘들이 어 이거 거기 응하지 않아. 그래서 그 당시 조선이 빡쳐가지고 얘네들을 한번 혼내줘. 그것이 바로 세종 때 있었던 무슨 사군 육진을 개척한다는 거야.
사군
저번 시간에 배웠지? 여진족의 근거지를 박살내놓고 어? 네?
형.
네. 커피 나는 거 아니죠?
그냥
오메, 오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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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지 있냐? 휴지 있는 사람 있어요?
생각났어요?
어, 어. 오메, 어떡해.
공부를 공부를 열심히 했나 보네요.
공부를 너무 열심히 했나 본데? 그래도 우리는 단 한 명의 학생도 포기하지 않는 광주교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포기할 뻔했던 것 같은데.
<laughs> 어, 아니, 아니, 포기하는 게 아니죠. 네, 장희가 유튜브로 확인하세요. <laughs> 자, 여진족의 근거지를 박살 내놓고 그 여진족의 근거지에다가 사군 육진이라고 하는 군사 기지를 만드는 거야.
그런
사군 육진은 저번 시간에 제가 나눠드렸어요. 팔 페이지 세종 보시면 되겠습니다. 팔 페이지 조, 조프 팔 페이지를 보시면 사군 육진 나와 있어요. 화주 거기 나와 있죠. 그죠? 자, 일본에 대한 포섭 정책도 똑같습니다. 자, 일본에 대한 포섭 정책은요, 삼포를 개항해요. 삼포를 개항합니다. 삼포라고 하는 것은 세 개의 항구를 연다라고 하는 거야. 세 개의 항구. 그래서 부산, 그 다음에 진해, 울산, 이 세 개의 항구를 엽니다. 그래서 옛날 말로는 부산포, 염포, 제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세 개의 항구를 열어. 자, 세 개의 항구를 여는 건 똑같아. 여진과 마찬가지로 일본 애들도 농사가 잘 안 되고 먹을 것이 부족하니까 그 당시 자꾸 조선을 쳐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똑같이 항구 열어줄 테니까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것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교환하자. 그러니까 무역수호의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돼. 근데 얘들이 또 똑같이 까! 그러면서 <laughs> 똑같이 계속 쳐들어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혼내줘야 되겠죠? 그래서 누구를 시켜서?
이종호
이종무라고 하는 사람을 시켜가지고 무슨 정벌?
대마도
그치, 대마도를 정벌하는 거야. 이것도 누구 때? 세종 때야. 선생님 이거 다 외워야 돼요? 또 외울 거 너무 많은데요? 알았어 알았어. 줄여줄게. 자, 뭐만 공부하면 돼? 사군 육진과 이종무의 대마도 정벌만 공부해.
네.
나머지 안 나와.
네.
자, 그러면 이 사군 육진과 이종무의 대마도 정벌은 뭐로 나와요? 세종의 업적으로 시험에 나와. 세종의 업적. 그래서 뭐 어, 이, 이 대왕 같은 경우에는 문자를 만들었어요. 이 문자 이름 훈민정음이에요. 이 왕의 업적으로 옳은 것은? 그러면 이종무를 시켜서 대마도를 정벌했어요. 최윤덕과 김종서를 명, 어, 김종서에게 명해서 사군육진을 개척했어요. 이게 세종의 업적으로 나와. 알겠니?
네.
자, 좋아요. 자, 그래서 일본에 대해서, 여진에 대해서 포섭정책과 견제정책을 강행하게 되는데, 자, 일본 애들이 이 삼포개항하고 이후에 무엇을 요구하냐면은 계해약조라는 걸 해줘요. 이거 외우지 마, 얘들아. 계해년에 조선과 일본이 약속을 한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이것도 세종 때 있었는데 앞으로 조선에서 일본으로, 일본이 조선으로부터 가져가는 쌀의 양을 제한한다라고 하는 거야. 일본 애들이 다 가져가면 우리 국민들은 뭐 먹고 사냐? 그러니까 일본인들이 조선으로부터 가져갈 수 있는 쌀을 제한하는 거야. 그런데 얘들이 부족해. 그래서 무역량을 늘려주세요라고 난리를 친다. 어디에서? 삼포에서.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삼포에서 일본 애들이 난리를 쳤다. 그래서 삼포왜란이라 그래. 얘들아, 이거는 외우지 마. 그냥 적기만 해. 자, 삼포왜란 누구 때 있었냐면 중종 때 있었어요. 조선 중종 때. 중종 때 어제 누가 있었던 거지? 사림 중에?
조광조.
그치, 앞으로 해도 조광조, 뒤로 해도 조광조, 기묘사화로 조광조를 제거했던 사람이야, 중종이. 삼포왜란이 있었어.
계해약조는 언제예요?
계약조도 세종 때야. 이거 다 세종 때입니다. 세종 때 일본과의 무역을 허용을 해줬는데 이거 이상은 가져가지 말라고 무역량을 제한한 거야. 다 갖고 가면 우리 국민들 뭐 먹고 살 거야? 그치? 그런데 일본 애들이 그 쌀 양이 부족하다 그래서 더 늘려주세요 라고 난리친 게 바로 삼포왜란이야. 자, 일본 애들이 여기서 난리를 치니까 이제 조선 정부도 급해진 거야. 어? 저렇게 변방에서 일본 애들이 난리를 칠 때 우리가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기구가 필요하겠다. 그래서 그 기구가 바로 비변사야. 비변사가 이때 만들어져. 변방, 변경의 일을 준비하는 기구야. 괜찮아요?
네.
선생님, 비변사가 왜 생겼다고요?
자, 비변사는 회의기구야.
네.
변방의 일을 방비하는 기구. 그러니까 국경지방에서 외적들이 쳐들어올 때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걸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고위 관직들이 모여서 하는 회의기구야. 그래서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 그 다음에 뭐 교무부장 선생님, 학생부장 선생님이 딱 이렇게 모여가지고 서석고 애들이 딱 쳐들어왔을 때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모여서 하는 회의기구가 비변사야. 이해했니?
네.
어, 서석고 미안해요. <laughs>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가지고. 자, 비변사. 근데 이때 비변사는 임시기구야.
임시.
항상 있는 기구가 아니라 그때그때 필요할 때만 여는 거야. 자, 그래서 서석고 애들이 쳐들어왔어. 그러면 서석고 애들이 쳐들어옵니다. 회의하셔야 돼요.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 교무부장 선생님, 학생부장 선생님 모이세요. 그래갖고 모여서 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임시적으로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만 열리는 게 바로 비변사야. 자, 그런데 명종 때 일본 애들이 또 난리를 쳐. 이거를 을묘왜변이라고 그래. 외우지 마, 얘들아. 스트레스 받지 마.
자, 이것은 거의 임진, 임진왜란 버금가 가, 가는 거 정도로 일이 아주 컸었어. 그래서 이때는 비변사가 상설기구로 바뀐다. 상설기구가 무슨 뜻이냐? 항상 설치된 기구란 뜻이야. 아까 전에 서석고 애들이 쳐들어왔을 때, 자, 애들이 쳐들어옵니다. 모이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그때 필요할 때만 열리는 게 임시기구인데 이제는 항상 정기적으로 회의를 하는 거야. 오케이? 항상 정기적으로 회의를 하는 거야. 자, 그래서 이렇게 비변사가 상설기구로 바뀌게 되었고, 그 다음에 일본 애들이 쳐들어온 게 임진왜란 때. 이거는 선조 때 있었는데 이때 비변사가 최고 국정기구로 바뀌어. 모든 국가 회의를 비변사에서 바뀌, 하는 거야. 그럼 얘들아, 비변사 전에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는 중앙기구로 뭐와 뭐가 있었어? 의정부와 육조가 있었다 그랬었지?
육조.
자, 그럼 의정부와 육조가 원래 최고 국정기구였는데 이제는 비변사에서 다 한다. 의정부와 육조는 할 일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자, 선생님 이거 다 외워야 돼요? 아니요! 여러분들 비변사만 외우세요. 비변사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변사는 처음에 무슨 기구로 시작했다?
이미지.
임시기구에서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을 거치면서 최고 국정기구로 바뀌었어요. 이 기구는 뭘까요? 비변사. 이 비변사가 언제 없어지냐면 흥선대원군 때 없어진다. 그러니까 문제가 이렇게 나올 수 있지. 이 기구는 중종 때 임시기구적 성격으로 바뀌었다가 양란을 거치면서 최고 국정기구로 바뀌었어요. 이 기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답은 흥선대원군 때 세력이 축소되고 나중에는 혁파되었어요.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올 수 있다. 알겠니?
네.
그러면 선생님 여기서 뭐가 또 시험에 나오냐? 임진왜란이 시험에 나온다 얘들아. 임진왜란 별표 세 개. 백 퍼센트 나와.
와. 와.
쏘리. 구십 퍼센트 나와.
아.
어, 아니, 이게 임진왜란 아니면 병자호란이 시험 나오거든? 자, 그럼 선생님 여기서 뭐가 시험에 나와요? 전개 과정이 시험에 나와. 전개 과정. 아, 전개 과정이 아니라 주요 키워드들 중심으로 공부해. 자, 먼저 이 임진왜란 하면 딱 떠오르는 사람 있지? 이순신. 이순신 장군은 스물세 번 싸워가지고 스물세 번을 다 이겼대. 그래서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뭐 동서양 뭐 이렇게 모두 뭐 동서고금을 이제 막론하고 아주 뛰어난 세-, 전 세계적으로 뛰어난 제독으로 굉장히 유명해요. 그러면 스물세 번 싸워서 스물세 번 이겼다. 스물세 번 다 외워야 돼요? No no no. 딱 두 가지 전투만 기억해라. 한산도 대첩, 명량해전.
명량?
한산도와 명량만 기억해라. 자, 이순신은 수군이죠? 해군입니다. 육군은요? 육군도 활약을 해요. 권율 장군이 있습니다. 권율은 행주대첩, 행주대첩.
권율은 행주대첩. 자, 그러면은 이순신과 권율은 둘 다 관군이죠? 국가의 정식 군대란 뜻이야. 그러면 정식 군대의 반대말은 뭐죠? 일반 민간인들이 만들어 놓은 부대. 의병. 어, 삼별초는 거기 그거야. 그거. 삼별초는 그 최후. 자, 의병들도 활약을 합니다. 자, 이 의병장, 의병 중에는 곽재우라고 한 사람이 있어요. 곽재우. 곽재우. 이 사람 별명이 홍의장군이야. <laughs> 세상에. 근데 저번에 시험 문제를 냈는데 이렇게 쓴 친구들이 있었어.
홍삼.
얘들아, 이 홍의장군은 너희들이 먹는 홍삼이야. 홍의야. 붉을 홍, 옷의. 이 사람이 붉은색 옷을 입고 이제 그 전투에 나섰다 그래서 홍의장군이라고 불려. 그래서 이 붉은색 장군, 이 곽재우만 뜨면은 애들이 옆, 일본 애들이 도망가느라고 정신이 없었대. 그만큼 명장이었다고 하는 거야. 의병들이야. 자, 그리고 이 조선을 도와줬던 나라가 있다. 우리 그 나라 아까 사대의 나라. 어떤 나라?
명.
명나라. 그래서 명나라가 도와줘서 조선과 명나라 연합군이 만들어져. 이 조명연합군은 어디서 활약을 했느냐? 평양성 전투에서 활약을 합니다. 평양성 전투에서 활약을 합니다. 그럼 선생님 여기서 뭐가 시험에 나와요? 얘들아, 이것만 외워. 이순신, 권율, 곽재우, 조명연합군, 이것만 외워. 자, 그럼 실제로 이렇게 시험에 나오는지 문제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좀 빡세요, 그쵸?
예.
오늘은 좀 빡센데 괜찮아요, 할 수 있어.
어.
여러분들을 믿습니다. 십일월 오일날 제가 세상에서 먹어본 피자 중에 제일 맛있었던 난타오천 한번 먹어볼게요. 제일 맛있어.
사실 사실 도미노.
실버가 피자.
<laughs> 아니, 도미노는 야, 너희들이 사올 거 아니면 가만히 있어. 포장이 올 거야?
포장할 거요?
콜.
이거 저번 주에 저희가 먹었을 때 당일쌤이 포장을 줬어요.
아니, 난 차가 없어.
아, 여기서 멀어요?
멀지. 저기 화정, 화정동에 있는 게 제일 가깝지 않나?
저희가 갖고 어떻게든 올게요. 사주시기만 한다면.
아니야, 난타오천 먹으면 뭐, 난타오천 맛있는데 그냥 치즈 크러스트 추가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laughs> 치즈 크러스트에다가 피자
아, 차라리, 차라리 피자 스쿨 어때? 피자 스쿨.
더 이상 더 이상 묻지 않을게.
스쿨이 더 맛있냐?
근데 솔직히 피자 난타오천 먹은 지 너무 오래됐어요.
아, 그래요? 아, 전국에 계신 난타오천 사장님들 절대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이 저거는 저 친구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laughs> 저는 난타오천 좋아요.
선생님 동조하셨잖아요.
예, 예, 아니요, 난타오천 맛있습니다. 예, 연락 주세요. 예, 여기 <laughs> 연락 주십시오.
광고 봤습니다.
네, 광고 받습니다. <laughs> 광고. 그럼 나중에 이제 여기다가 딱 이렇게 난타오천 한번 올려주세요.
아,
<laughs> 네.
어, 스테이크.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조선의 대외관계 한번 살펴보자. 응? 어?
아, 준비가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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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했는데.
어, 뭐야, 뭐야.
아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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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 참.
아이,
<laughs> 아이, 분명히 받아놨는데?
이게 못 봤어?
어떻게 한 시간에 한 번씩
아, 조선의 대외관계. 자, 잠깐만. 아, 나 받아놨는데?
정남수 때문에 뭘 바꾸셨어요?
네?
그, 그 의미가 아니다.
어, 잠깐만, 이상한 말 하지 마세요. 이거, 이거 다 들어간단 말이야. 아, 조선의 대외관계.
정남수 그렇게
저 그렇게 이상한 말 안 했는데.
응? 조선의 대외관계.
정남수 뭐
의미가 달라. 너도 알고 있잖아, 그 의미를.
갑자기
아니 임신 서기석이 어디가 나쁘다고.
선수 뺄 거잖아.
강조하는 부분만 달랐을 뿐이지.
어, 여기 있네. 너 다운 받아놨지.
이런
자, 조선의 대외관계 한번 살펴보자. 자, 먼저 일 번 문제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문제.
네.
자, 볼게요. 가 전쟁 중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일 번 문제 한번 봐보자. 자, 그는 거북선을 만들고 물에 익숙하며 노를 잘 젓는 장정 중에서 무사를 선발하였다. 옥포에서 분연히 적을 공격하니 하늘도 이를 위해 안개를 걷어주고 노량에서 적을 무찌, 모조리 무찌르니 푸른 바닷물이 붉은색으로 뭐 변하였다. 일단 옥포라고 하는 것은 조선의 이순신 장군이 조선 수군을 대상으로 첫 번째 승리했던 전투가 옥포해전이에요. 근데 이거 외울 필요 없다.
네.
자, 노량해전 같은 경우에는 이순신 장군이 전사한 전투입니다. 그러니까 옥포가 첫 번째 전투, 노량해전이 마지막 전투야. 근데 선생님이 안 가르쳐줬잖아요. 쫄지 마! 밑에 또 있잖아. 이것은 선조가 이순신을 공신으로 책봉하면서 내린 교서의 일부입니다. 이 사료에는 이순신이 땡땡 당시 해전에서 활약한 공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전쟁은 임진왜란.
임진왜란.
자, 정답 몇 번입니까?
사 번
사 번. 아까 전에 곽재우는 누구라 그랬어?
의병.
그치, 의병이라 그랬잖아, 홍의장군.
공이장.
자, 청해진을 설치하는 장보고, 이거 통일신라야, 통일신라. 자, 별무반 편성을 건의하는 윤관, 누구를 무찌르기 위해서?
여진.
그렇지, 여진 무찌르고 이 여진의 근거지에 뭘 설치했다 그랬니? 동북구성. 이거 반드시 기억해둬야 된다.
에,
황산벌에서 결사항전하는 계백. 계백은 여러분들 그 백제의 마지막 충신이야. 그 결사대 오천을 이끌고 김유신의 오만을 상대로 싸워서 몇 번을 이겨. 대단하지? 오천을 오만 어떻게 이기냐, 열 배인데. 자, 그리고 백제와 관련이 있고. 자, 을지문덕은 여수 전쟁이지. 고구려와 수나라의 전쟁을 이야기하는 거야. 그래서 답은 사 번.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무슨 문제가 관련이 있겠는가?
응?
오 번?
오 번 또 관련 있나요?
어, 사 번이랑 오 번이요.
어, 사 번 좋습니다. 자, 사 번 문제 볼게요. 다음 일기에 나타난 전쟁 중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어, 좀 뭔가 좀, 이게 좀 스캔하는 과정에서, 자, 왜선 수백 척이 부산에 나타났다는 소문이 돌더니 저녁 나절에는 부산과 동래가 함락당했다는 말이 네, 경악을 금치 못했다고 하네요.
경악의 금지.
전라 좌수사가 적선 불태우니 적들이 너나 할 것 없이 물속으로 뛰어들었다고 합니다.
예, 검정.
사십이 척 같네요. 사십이.
아이씨, 이게 안 보여. 내가 병에 걸려 몹시 고생할 때쯤이었는데 지난 일월에 명나라 장수 이여송이 평양의 왜군을 공격해 어, 섬멸했다고 한다.
섬멸했다고
자, 그러니까 지금 명나라가 도와줬네. 아까 평양성 전투 나왔네, 그치?
네.
자, 전라도에 온 명나라 군사들이 민가에서
민가에서
끝도
끝도 없이 재물을 약탈하여 마치 왜적에게 봉변을 당한 것 같다고 한다.
끝도 없이 재물을 약탈하여 마치 외적.
전주에 사는 송영구의 집에도 명나라 군사들이 난입해 재산을 빼앗았다고 한다. 이거는 좀 어려운 문제일 수 있는데 일단 이 전라 좌수사가 누구냐면 이순신 장군을 이야기하고 명나라 평양을 통해서 이 전쟁이 임진왜란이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야. 자, 그러면 정답은 몇 번입니까?
삼 번.
어? 사 번 누구야?
삼 번. 삼 번.
삼 번이야. 곽재우, 조헌 등이 의병, 조헌 등의 의병이 활약하였다. 별무반 아까 누구였니?
없지? 아,
윤관.
윤관.
윤관. 그렇지, 잘했어. 동북구성. 자, 왜 그러냐면 이 여진은 말 타고 다니는 애들이 기병 중심이었잖아. 그래서 별무반은 기병, 승병, 보병들로 이루어진 애들이야. 자, 김원봉이 의열단을 조직한 천구백십 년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어떤 뭐 이게 개인적으로 이제 그 이렇게 어떤 뭐 폭탄 이 의거를 통해서 그 조선의 독립을 위해서 활동했던 사람이고, 강감찬은 거란의 삼 차 침입 막은 사람이지.
네.
자, 삼별초 같은 경우에는 강화도, 진도, 제주로 옮겨다니면서 몽골과의 강화를 반대했던 친구들이잖아. 좋습니다. 오 번 보자. 자, 가전쟁 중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자, 가의 주요 전투, 행주대첩, 명량대첩, 진주대첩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안 배웠는데 김시민이라고 하는 사람이 활약을 했어. 김시민. 그리고 동래성 전투는 일본 애들이 제일 먼저 여기 동래가 부산을 얘기해. 부산에서 처음 쳐들어온 거야. 이 전쟁은 무슨 전쟁?
임진왜란.
임진왜란. 정답 몇 번?
한산도.
그렇지, 한산도 대첩. 풀 수 있겠니?
네.
강화도를 천도하여 항쟁을 전개할 때 최후네, 최후. 최후 강화도 천도 얘기하는 거죠?
네.
자, 나당매기 매소성 전투와 대불포 전투는 무슨 전쟁?
나당.
그치, 나당 전쟁.
신라.
오.
좋았어. 나당매기. 인조가 남한산성으로 피신하여 항전하였다. 적어봐. 이거는 병자호란이야.
윤관 별무반 계속 나오잖아. 동북구성. 자, 그 다음에 칠 번도 한번 봐볼까? 칠 번도 있냐? 칠 번이 있네. 자, 칠 번 문제 한번 봐보자. 칠 번 뒷장에 있어요, 여러분들.
네.
가왕이, 가, 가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명예 지원군 요청에 응하면, 잠깐만.
네, 그거 지금 안 한 거 아니야?
어, 어? 아, 미안, 미안해, 미안해. 아, 칠 번 안 나왔다, 쏘리.
선종 아니에요?
어, 어, 팔 번, 팔 번이, 어, 팔 번이 관련됐다, 팔 번. 자, 팔 번. 밑줄친 전쟁 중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자, 이 문서는 전쟁 초기 의주로 피난가했던 선조네, 선조. 평양과 한성을 되찾은 후 백성들에게 내린 한글 교서래. 조명연합군. 조명연합군 나왔다. 무슨 전쟁?
임진왜란.
평양
임진왜란. 자, 정답 몇 번?
사 번.
사 번. 이순신이 한산도 대첩에서 승리하였다. 한일의정서 이거 나중에 배울 건데 천구백사 년 임진왜란 중, 아, 임진왜란 중이란다. 그 뭐냐, 러일전쟁 중에 있었던 일이야. 러일전쟁. 전국에 척화비가 건립되었다. 흥선대원군.
조선후기?
그렇지. 조선 후기에 해당이 되겠고요. 양원수 정족산성은 우리 나중에 설명드릴 건데 병인 양요라고 한 사건이야. 병인 양요.
어,
오페르트 도굴 사건도 흥선대원군. 야, 얘들아, 이거 진짜 이거 무서운 사건이다. 이 남연군이 나중에 설명을 해주겠지만 흥선대원군의 아빠야. 근데 이 오페르트라고 한 놈이 진짜 대박인 게 흥선대원군의 아빠의 묘를 파헤쳐가지고 그 유골 갖고 장사하려고 그랬어. 야, 너희 아버지 시신 찾고 싶으면 우리랑 교류해야 돼. 낄낄낄 그러면서 했던 건데, 와, 이거 진짜 얘는 <laughs> 대박이냐. 이거 어떻게 보면 지금 애들 하는 패드립은 약간 우스운. 어, 저 참 그래. 자, 마지막 구 번 문제 풀자. 가 전쟁 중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자, 봐보니까 이순신 나왔네.
임진왜란.
야, 임진왜란이네. 도요토미 히데요시도 좀 알아주세요. 그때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쳐들어온 거야. 자, 무슨 전쟁? 임진왜란. 정답 몇 번?
사 번.
사 번. 권율이 행주산성에서 활약했어요. 최우가 강화도를 선도했다. 아까 전에 몽골 침입 막으려고 그랬고 윤관 계속 나오네. 자, 어제연은 적어보자. 신미양요. 얘들아, 지금 안 배웠으니까 몰라도 그냥 적어놓기만 해. 을지문덕이 살수에서 왜적을 격파하였다. 여수전쟁, 고구려와 수나라의 전쟁을 얘기하는 거죠. 어때 얘들아? 지금까지 우리 문제 많이 풀어봤는데 나오는 것들이 지금 정해져 있지?
네.
그지? 계속 똑같은 것만 나오고 있잖아.
계속 똑같은 것만 나오고 있어. 임진왜란 같은 경우에는 주로 키워드 위주로 공부하면 돼. 이순신, 권율, 박제우, 조명연합군. 아까 제일 어렵게 나온 게 아까 그 뭐 명나라 뭐 그 애들이 뭐 민간을 약탈하였다 그 있잖아. 아까 글씨 깨진 거. 그게 제일 어려운 문제였는데 이거를 알 수 있으면 돼. 명나라의 어떤 지원 이런 것들. 그래서 임진왜란 어렵지 않게 풀었어. 오케이.
네.
오줌 너무 많이.
잠깐만 쉬었다 합시다. 잠깐만 쉬었다가 병자호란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